1 플러스 i의 2n제곱은 2n제곱을 만족하는 세자리 자연수 n의 개수를 구하면 했죠. 그죠? 그러면은 1 플러스 i의 제곱을 일단 구해보면 되겠죠. 그러면 1 플러스 2i 마이너스 1이 되어서 2i가 되죠. 그러면 2i의 n제곱이 되겠죠. 이제 요거는 이거랑 2의 n제곱 같아야 되고, 그럼 이거는 2의 n제곱하고 i의 n제곱이 2의 n제곱이잖아요. 그죠? 그럼 이 같으려면 이게 뭐가 돼야 됩니까? i의 n제곱 1이 되죠. 1. 그러면 n은 4의 배수겠네. 4의 배수죠. 그러면은 세자리 자연수를 했잖아요. 그죠? 일단은 1부터 자, 1000, 1000까지 하게 되면은 4의 배수 개수가 4, 2, 8, 4, 50, 250개죠. 250개죠. 그러면은 1부터 99까지의 4의 배수 개수는 몇 개입니까? 24개죠. 왜냐하면은 100이 빠지니까. 그죠? 100까지 해야지만이 25개잖아요. 25개인데 100은 안 되잖아요. 그죠? 24개가 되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개수는 그러면 자 봅시다. 250개에서 24를 빼야 되는데, 근데 1000 이거 네 자리 중 이것도 안 들어가죠. 이것도 빼기 1 돼야지. 그래서 250 빼기 25가 되죠. 그죠? 그래서 225개가 됩니다. 그죠? 그래서 3번이 됩니다.